자, 파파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전설, 전설 시리즈. 이제 오늘은 오 탄 프리저를 해보겠습니다. 프리져. 프리저는 이제 얼음 비행이에요. 얼음 비행. 얼음이 좋은 게 많이 없어가지고 프리저가 좀 좋은 게 나오면 좋겠네요. 예. 요걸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프리즈 마을 가야 돼요. 일단 프리저를 좀 봅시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요. <laughs> 네. 특성은 Pressure. 일반 특성이 이제 Pressure고요. 숨특이 눈숨기예요. 눈숨기. 눈이 내릴 때 회피율이 오른다. 이게 오른다라는 얘기는 크게 오른다가 아니고 오른다기 때문에 회피율이 일 점 이 배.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오르는 거네요. 이십 퍼센트. 이게 십 퍼센트면은 안 해도 되는데 이십 퍼센트면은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면은 꽤 확률이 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키워봤는데 키워보고 나서 마음에 들면은 숨특으로 바꿀 거고, 키워봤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숨특으로 안 바꾸, 안 바꾸겠습니다. 전용기 같은 건 없어요, 여러분들. 전용기 같은 건 없고, 얼음에서는 가장 무난하게 좋죠. 예, 냉동빔이. 예. 내가 특수공격으로 가는데 스피드를 떨어뜨릴 이유는 없거든요. 그래서 조심민트, 예, 조심민트. 일단은 변화를 주기 전에 조심 리포트. 썬더, 파이어, 프리져 이거를 이제 가라르랑 같이 만들다 보니까 가라르 애들이 월등하게 좋잖아요. 가라르 애들이 좋잖아요. 그쵸? 그래서 프리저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은근히 지금 가라르 프리저가 기대가 됩니다. 가라르 프리저가. 저는 이제 안 만들어 봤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예. 근데 은근히 가라르 프리저가 기대가 되고요. 네. 지금 기술 배치를 보면은 특별하게 뭐 특별한 건 없어요. 특별한 건. 네. 자, 성격 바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력치, 노력치는 max up, 에이치피 max up. 그 다음에 리보플라빈 스물여섯 개, 특수공격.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선택사항이에요, 여러분들. 예, 예, 선택사항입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선택사항. 저는 스피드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고요. 대단한 특훈. 자, 공격할 필요 없고요. 어, 스피드 해줘야 돼요. 예, 스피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아, 은색변두공을 좀 모아야 돼요, 이제. 다음에 이제 경험사탕을 써서 백 레벨 만들어야죠. 경험사탕을 써서 경험사탕을 쓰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이렇게. 아, 특수공격이 삼백십칠밖에 안 돼? 야, 그래도 여러분들 이게 방어, 특수방어, 스피드의 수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밑에 게. 예, 잘 버틸 수 있고, 이게 특 공격을 만나던 특수공격을 만나던 둘 다 잘 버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피드가 이백칠이면은 그러면 이제 스피드 일 랭크만 올려도, 일 랭크만 올려도 거의 삼백 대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가 먼저 성공을 때릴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 정도 나쁘지 않고, 특수공격 수치가 백삼, 삼백십칠이라는 게 좀 아쉽습니다. 예, 이게, 이게 삼백 한 오십 대만 됐어도 괜찮은데 삼백십칠이면 좀 낮죠. 이게 낮죠. 예, 낮은, 낮은 수치예요. 예, 고속이동이 있으니까 이거 넣어줘야 돼요. 고속이동. 아, 능력을 올, 설경, 설경을 써, 일단 써줄게요. 설경을. 눈보라는 쓸 일이 없습니다. 눈보라는 진짜 써서는 안 되는 기술. 예. 아, 날개시기 절반만큼 음, 절반 에너, 에이치피 채우는 거. 프리즈 드라이는 이거는 이제 물타입 포켓몬 만났을 때 꼭 쓰셔야 돼요. 물타입. 네. 냉동빔 넣어야죠. 냉동빔. 가장 무난한 기술. 예, 가장 무난한 기술 냉동빔. 프리즈 드라이가 들어가 있으면 좋은데 굳이 냉동빔이 있기 때문에 이걸 쓸 필요가 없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리플렉터랑 그다음에 어, 빛의 장막 이런 것들은 일단 상대를 알아야 돼요. 상대를 알아야, 아, 좀 아쉬운 게 능력을 올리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능력을 올리는 게. 얼어붙은 바람 이제 이거 스피드 떨어뜨리는 거 일 랭크씩 떨어뜨리는 거 요거 나쁘지 않은데 이게 리플렉터 있고 빛의 장막 있죠. 요거는 이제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쓰면 돼요. 예. 상대방에 따라서 능력 올리는 게 고속이동 하나 있는데, 아, 이거 갖고는 지금 특수공격이 삼백십칠인데 육성을 깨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예, 그러니까 깰 수는 있을지 모르, 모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예, 시간이 오래 걸리고, 예, 좀, 좀 짜증나게 됩니다. 이게, 이게. 그러니까 능력 오-, 올리는 게 없으면은, 저는 일단 이게 프리저가 능력 올리는 게 없기 때문에 그게 가장, 가장 싫어요. 그게 능력 올리는 게 있어야 좀 시원스럽게 공격도 하고 내가 뭐 한 방도 때리고 이러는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이걸 키워서 가지진 않을 거예요. 예, 다시 리셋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키울 만한, 키울 만한 포켓몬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육성, 백 레벨을 육성을 하면은 내가 재밌게 써야 되는데 만들어 놨는데 내가 썼는데 재미가 없어. 그럼 그거, 그거를 왜 만들었고 그거를 왜 씁니까? 네. 포켓몬이 딱 만들었을 때 백 레벨을 육성했을 때 내가 재밌게 써야 돼요. 재밌게. 예, 재밌게 쓰려면은 뭔가 막 시원스럽게 되어야 되거든요. 시원스럽게. 그러려면은 능력 올리고 내 능력을 올리고 상대방 능력을 떨어뜨리는 그런 게 있어야 돼요. 근데 프리저는 있는 거라고는 고속이동밖에 없습니다. 고속이동. 프리저는 땡! <laughs> 땡이야, 땡! 얘네들은요. 파이, 파이어, 썬더, 프리져 얘네들 다 땡이에요. 왜냐면 능력 올리는 게 없어. 너무 이거는 너무 밋밋해요. 밋밋해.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예. 저는 추천을 안 합니다. 예. 파이어, 썬더, 프리져 세 개, 세 개. 이거는 쓰는 재미가 없어요. 다른 포켓몬들 쓰는 재미가 있는 포켓몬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 것들 쓰시면 되지 굳이 이게 전설이라고 그래서 이걸 쓸 필요는 없습니다. 네. 손톱 바꾸려면은 특성 패치를 써야 되는데 특성 패치가 여러분들 그게 와, 오십만 원 살려면 내가 살려면 오십만 원짜리예요. 내가 살려면 오십만 원. 팔 때는 십이만 오천 원이지만 살려고 그러면 오십만 원짜리입니다. 그거를 내가 안 쓰는 포켓몬에 써야 됩니까? 안 써야 됩니까? 그쵸? 네, 안 써야겠죠? 제가 봤을 때는 제일 괜찮은 게 여기서 날개시기. 왜냐면 여기 에너지 채우는 게 없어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프리저는 고속이동은 넣, 넣어야지 맞고 설경을 넣으면 좋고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 설경이 지금 제가 숨특을 안 바꿨잖아요. 이게 설경이 숨특일 때가 좋은 거지 숨특을 안 바꿨을 때는 어 이제 설경이 방어를 올려줘요. 방어 일 랭크 방어 방어를 올려줘요. 근데 상대방 포켓몬이 특수공격이면은 설경을 써봐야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상대방 포켓몬이 상대방 포켓몬이 공격일 때 상대방 포켓몬이 공격일 때 설경을 써줘야 내가 설경의 어떤 이득을 보는 거지. 설경을 쳤는데 방어를 올리려고 설경을 쳤어요. 근데 상대방 포켓몬이 특수공격이야. 그러면 특수공격은 특수 방어를 때리거든요. 예. 그쵸? 그럼 설경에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턴을 그냥 낭비한 거예요. 비바라기, 그 다음에 쾌청, 이거랑 좀 다릅니다. 설경은. 설경은 공격 포켓몬한테만 좋아요. 상대방이 상대방이 포, 공격 포켓몬이었을 때 내 방어를 일 랭크 올려주는 게 설경이에요. 특수 방어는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상대 포켓몬이 특수 공격을 쓰면은 설경을 쓸 일이 없어요, 여러분. 써서도 안 돼요. 예, 써서도 안 되고. 공격기는 냉동빔밖에 없기 때문에 냉동빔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를 요거를 조금 올려줄게요. 피피를. 네. 냉동빔만 그냥 계속 쓰면 돼요. 예, 이거는 뭐 쓸 게 없습니다. 쓸 게. 얼음이 좀 그래요, 여러분들. 얼음이. 예. 얼음이 좀 쓸 게 없습니다. 쓸 게. 그래서 얼음 포켓몬 좋은 거 나오면은 진짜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백마보드렉스를 꼭 써야 됩니다. 백마보드렉스. 이제 얼음 능력 올려주는 거. 지금은 이제 얼음 능력 올려주는 것도 좋고, 그리고 지금은 어 메트로놈도 좋아요. 왜냐면은 공격기가 저 냉동빔밖에 없잖아요. 냉동빔만 계속 쓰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메트로놈도 좋습니다. 이것도 녹지 않는 얼음. 자, 그래도 전설인데 프리져. 음. 그러면은 한번 레이드 배틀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이드 배틀. 얼음이기 때문에 내가 얼음일 때 좋은 거는 땅 비행 드래곤. 풀 땅 비행 드래곤이에요. 풀 땅 비행 드래곤. 드래곤 왔습니다. 드래곤. 핫삼입니다. 핫삼. 핫삼. 핫삼은 공격기기 때문에, 지금 공격기기 때문에 설경도 이득을 보고요. 설경도 좋고. 네, 설경 좋고. 자, 일단은 설경. 어, 지금 속도가 제가 더 빠르네요. 그래서 일단은 고속이동을 쓸 필요 없어요. 네. 설경을 치는 이유는 핫삼이 공격기기 때문에 치는 겁니다. 공격기기 때문에. 자, 여기서 냉동비행. 어, 위력은 있어요. 위력은. 이게 얼음 걸리는 건 뭐 운이죠, 운. 네. 다음에 냉동빔 두 번째. 자, 이제 테라스탈 하면 됩니다. 테라스탈. 자, 테라스탈 하면서 냉동빔. 방어랑 특수 방어 수치가 좀 준수하게 괜찮다 보니까 어, 버티는 힘이 좀 좋습니다. 버티는 힘이 나쁘지 않아요. 확실히. 음. 아, 좋아요. 좋아. 이게 능력만 올려주는 기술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따샤. 네. 여기서 한 번만 더 때리면 되는데 제가 먼저 늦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응원을 해야 돼요. 자, 여기서 끝납니다. 끝. 네. 그럼 깨는 거는 무난하게 깨네요. 뭐 제가 봤을 때 오성은, 오성은 상성을 만나면은 뭐 깨는 건 무리 없이 깰 것 같아요. 예. 종족값 자체가 방어, 특수 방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타우린. 오케이. 자, 이번에 풀 땅 비행 드래곤에서 풀로 왔습니다. 풀. 풀 오롱털. 오롱털. 오롱털은 이게 공격기도 있고 특수 공격기도 있고 그래서 네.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혼자서 도전. 아, 오롱털은 스피드가 제가 더 빠르겠죠? 예, 일단은 오롱털은 공격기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설경 한번 넣을게요. 예, 제가 스피드가 빠릅니다. 예, 거리기. 예, 이런 게 지금 급소에 맞았는데 지금 버텨주는 게, 어, 프리저가 갖고 있는 이 공격, 특수 공격 수치가 나쁘지 않은 거예요. 소울 크래시. 예, 나쁘지 않습니다. 저게 이제 특수 공격, 제가 때리는 게 특수 공격인데 특수 공격 수치를 떨어지, 떨어뜨리면은 이렇게 힘이 없어요. 예. 그리고 저렇게 bulk up, 이렇게 저렇게 능력을 올리는 게 있어야 돼요. 기술 중에. 자, 다음에 여기서 저는 테라스탈 하면서 랜덤비 한번 할게요. 에너지가 좀 비교적 있으니까 다음 턴에 날개시기를 쓰고, 그러니까 이 종족값 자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네. 확실히 전설이어서 날개시기 써야 돼요. 날개시기. 날개시기 쓰면 한 백구십 정도가 찹니다. 백구십 정도가. 음. 특수 공격이 떨어지면 안 돼요, 저한테는. 예. 또 특수. 아, 특수 공격 떨어, 떨어져, 또 떨어졌는데. 아, 이러면 안 좋아. 또 떨어졌어. 삼 랭크 떨어졌어. 삼 랭크. 아, 그러면 공격을 때려도 거의 막 힘이 없습니다. 힘이. 아, 잘하면 못 깰 수 있겠다. 또 떨어졌어? 사 랭크 떨어졌어. 사 랭크? 흰안개, 흰안개인가? 뭔가 그거. 어. 자, 실드가 깨지면은 이제 우리 편 이제 공격 때리는 게 데, 데미지가 좀 세게 들어가죠. 어차피 나는 공, 지금 사 랭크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는 안 들어가고, 친구들을 믿어야 돼요. 친구들, 동료들.
자, 친구들 한 번만 때려. 아, 가까스로 깼네요. 가까스로. 그쵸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게 바로 요런, 요런 점이에요. 네. 내 능력을 키우는 기술이 없으면은 이런 식으로 깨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깨면 재미가 없습니다. 재미가. 아, 이거 해피너스는 못 깰 것 같은데. 일단은 처음에 응원을 세 번은 넣을게요. 처음에 응원을 세 번. 깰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이제 응원의 힘을 좀, 응원으로 특수 공격을 삼 랭크를 올려야 돼요. 세 번 써가지고. 그런 후에 계속 때려야지. 네. 해피너스는 워낙에 특수 방어가 너무나 세서, 음. 일단 저는 먼저 응원을 넣을게요. 응원. 아, 그래도 주변 동료가 공격기가 있어가지고, 어, 콜로솔트, 엑스라이즈하고 콜로솔트가 공격기니까 그래도 좀 딜이 좀 들어가네요. 야, 나 에너지 좀 채워줘야지. 치유파동 안 쓰는 거야? 그러면 내가 쓸게. 날개시기. 깨는 건 깨겠네요, 여러분들. 예. 우리 편 능력 변화만 없애지 않으면 깰 것 같습니다. 자, 저는 테라스탈하면서 냉동빔. 특수, 특수 공격이 삼 랭크 업됐으니까 응원으로. 그래서 딜이 좀 들어가겠죠? 아, 내 생각보다 너무 안 들어간다. 잘하면 못 깨겠는데, 알라키 때문에. 여기서 또 알라키 하는 거야? 아, 못 깨겠다 이거. 깨나? 일단 쉴드만 까지면 되는데, 쉴드만 까지면. 오케이. 아, 깼습니다. 그러니까 오성을 깨는 데는 크게 무리수는 없습니다. 오성을 깨는데 크게 무리수는 없는데 뭔가 재밌게 하지는 못한다. 네, 재밌게 하지 못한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예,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가라르 프리져 갑니다. 가라르 프리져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아, 모스노우예요. 모스노우. 근데 테라스탈이 벌레입니다. 모스노우는 타입이 얼음벌레예요. 얼음벌레인데 테라스탈이 벌레. 근데 이 얼음벌레는, 얼음벌레는 불한테 둘 다 약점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이 불꽃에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예, 에이스번을 쓰겠습니다. 에이스번. 제가 제일 많이 쓰거든요. 에이스번을. 예, 무난하게 깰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타입적으로 둘 다 불꽃한테 지거든요. 자, 일단 칼춤 한번.
설경을 쓰면은 방어력이 일 랭크 올라가요. 그래서 공격, 지금 에이스번이 공격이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공격한테 좋습니다. 예. 설경이 도움이 됩니다. 근데 특수 공격한테는 안 돼요. 예. 아, 자꾸 설경을 써가지고 쾌청을 못 쓰겠네. 아, 그럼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어차피 한 방 안 나와요, 여러분들. 그래서 불꽃 화염볼로 한번, 한번 때리고. 예. 이게 요렇게 때리면 오성은 거의 딸피 나오든지 죽습니다. 예, 오성은. 오성은 죽어요. 이렇게 때리면. 예, 근데 이게 육성이기 때문에 오성하고 육성은 차이가 좀 커요, 여러분들. 또 이제 육성하고 칠성도 또 차이가 크고요. 예. 근데 이제 보상은, 보상은 오성도 은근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육성보다. 예. 예, 보상, 보상은 오성도 엄청 잘 나옵니다. 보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테라스탈 하면은 한 방에 끝나요. 모스노우가 꼼짝 못하죠. 이게 사, 타입적으로, 타입적으로 모스노우가 얼음 벌레인데 테라스탈까지, 테라스탈 타입까지 벌레잖아요. 그쵸? 근데 얼음 벌레가 불꽃한테 둘 다 약점이에요. 둘 다 약점. 그래서 꼼짝 못합니다. 이거는 불꽃한테. 변수가 없어요. 이런, 이런 건 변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혹시나 이제 모스노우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 뭐 물이나 뭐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이제 물 공격을 계속 해야죠. 만약에 물이 있다면. 예. 한 방 끝입니다. 한 방 끝. 테라스타 한 방 끝. 네, 끝. 이런 재미로 이게 요렇게 시원하게 해야 돼요. 예. 이게 에이스번이 그래서 약간 시원한 맛이 있어서 그래서 에이스번을 많이 합니다. 불꽃에서. 과연 보상 모스노우 좋은 걸 줄 것인지 제발. 에이. 신중 민트 두 개 줬네요. 두 개. 음.